처음 타보시는 아, 누님. 찍어야 돼? 아, 어, 찍어야, 찍어야 돼. 오늘 초보에 진짜 올라? 어, 진짜 올라가. 아, 아, 진짜 나, 올라가. 아, 나 진짜 화장하고 올걸. 어. 화장 하나도 지금 하나도 <laughs> 안 했어요. <laughs> 뒤에 다이얼 있어요. 줘요. 이거를 봐. 이거를 먼저. 이거를 이거를. 밑에 올라가. 아, 어. <laughs> 일단, 여, 여기로 올라가, 일단 여기로, 여기로 올라가 여기로. 어. 그다음에 페달에 바로 올리고 밀면서 출발을 해봐. 어 그렇게 해서 쭉 밀면서 출발해봐. 어 하나 둘야 가봐 아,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발발 발 그냥 이렇게 하고 한 나머지 한발 올리지 말고 일단 가봐. 어 그대로 앞으로 가 그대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. 앞으로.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가 그대로 앞으어가 어때? 어이, 어떠십니까? 말도 안 해줘 <laughs> 야 벌써 잘 타는데? <laughs> 그치 처음에는 그래 원래 버스 로 가면서 어. 아, 굴리면서 해야 돼, 굴리면서. 자, 한번 더. 어. 아, 이쪽 가벼워지지? 어머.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너무 맛있어. <laughs> 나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는데? 어디 갔어? 연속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올라갈 때는 가볍게 오른쪽 큰거두번 하고 오른쪽 큰거두번 달리면서 해야 돼 무조건 돌리면서 왼쪽 큰거 하나 쭉 올려봐 왼쪽 큰거 하나 쭉. 그렇지. 이러면 이제 앞에가 면서된 거야? 앞에가 큰 걸로 바뀌었어. 아! 해쩐다! 한번 올려봐, 좀만. 더 빨리 가자. 쩝다, 우리 형. 옆으로 가. 같지잘나아 계속 잘하네 오른쪽 자 사이클 로드 자전거 처음 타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왜잘잘잘 아, 아, 잘, 잘 나가 아니면 어떻게 한번 깔았더니 제가 이걸 왜 탄다고 했을까요 자 한강까지 대략 6km에서 7km 정도 남은상황 저희 누님이 안장통으로 고통을 호소하고 계십니다. 빨리 여성용 비브를 하나 사 줘야 될것 같네요.